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마와 메이블입니다. 며칠 전에 젠레스존제로 일 점 삼 버전 특별방송에서 마지막에 호요버스 촌치파 오프라인 행사인 호요랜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. 따스럽게 공개가 돼가지고 저도 놀랬지만 기대가 엄청 되는 어, 사람 중에 한 명이라 가지고 빨리 가보고 싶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소식도 이렇게 며칠 후에야 전해드리는 것도 죄송하고요. 좀 간단하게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어, 행사 장소는 경기도 일산 킨테스 제이 전시장 칠월과 팔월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. 행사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일 사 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붕괴 같은 경우는 호무 테마로 갈지 이브 스토리 테마로 갈지는 행사장에 가봐야 하는 거고요. 다음은 원신인데, 원신은 여름축제 폰타인 테마로 갔어야 되는데 호요랜드 때문에 진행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폰타인 테마로 꾸며질 것 같아요. 어, 스타네일도 이제 함께 페나코니 테마로 간다고 합니다. 어, 다음은 젠레스존제로도 이제 나오는데 테마는 유에리두, 현재 로프꾼이 생활하고 있는 거주지의 테마로 꾸며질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는 어, 미해결 사건부의 테마로 갈 것 같아요. 이거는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지만 이것도 행사장에 가봐야 어떤 테마일지 알게 될 것 같아요. 가게 되면 이걸 브이로그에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진짜 기대가 엄청 되고, 어, 제가 지금 일자리를 구하고 있는 상태라 돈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지만 비상금이라도 그 털어서 갔다 와야 될 것 같긴 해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피셜이긴 한데 그 뉴스 기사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더라고요. 호요랜드에서 호요버스가 다섯 번째 신작 게임을 공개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이번 호요랜드에서 공개가 될지는 안 될지는 가봐야 아는 거니까. 근데 확실하게 공개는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호요버스 코리아 지사장님께서 공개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행사장에 가서 그 신작 게임을 공개하는 걸 브이로그로 찍어 오겠습니다. 기사에서 다섯 번째 신작 게임이라고 했는데 기사가 오타를 낸 건지 알 순 없지만 미해결 사건부를 포함해서 호요버스에 지금 있는 거는 다섯 개의 게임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신작 게임이면 결국엔 여섯 번째 신작으로 나올 것 같아요. 아무튼 진짜 자세한 내용이 더 나오면 뭐 전달해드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다들 좋은 저녁 되시고 떠나보겠습니다. 유바.